사실 지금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이 그나마 이제 저랑 이제 동균 씨 정도 되면 이해를 하지만 더 어린 분들은 그 동아기획이 도대체 뭐길래 뭐, 어떤 의미일까?
동아기획이 이제 없어진 기획사는 맞는데요.
네.
사실 그 당시에는 계약 체계나 그런 것도 없었을 때 우리 회사만이 갖는 계약 체계가 있었습니다. 근데 그 가수들이 섭외를 해서 오는
독특한 형식이었죠.
아, 추천을 추천을 하는 거죠.
어, 추천을 하죠. 예.
추천을.
그 가수들이 가수를 섭외하는 아주 그 독특한 형태죠. 어, 그래서 저도 어, 제 어, 얘기를 동아기획 측에다가 건네준 조동익 씨 소개받아서 가서 이제 음반을 내놓고, 그다음에 이소라 씨도 제가 이제 소개를 해서 동아기획이랑 인연을 맺고 그런 어, 어떤 어, 형식이었기 때문에
저도 이제 그러다가 뭐 들국화의 최성원 형님 때문에 다른 형님들도 조금씩 알게 되고,
음악 조합과 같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겠죠.
근데 재밌는 게 이렇게 추천을 받으면 음악을 들어보고 데모를 혹은 앞에서 불러보고 어 계약하자 그러면
몇 년 동안 몇 장을 내자.
아, 그 동아기획 그 계약서. 계약서가 있는데 그걸 연필로 꼭 쓰세요.
지울 수 있잖아요, 그러면.
어, 근데 또 연필로 쓰시고 그거는 이제 다 믿음이겠죠.
사랑인가 봐요.
<laughs>
아,
그건 이제 그 글씨체가 아주 아주 그 독특해요.
알아보기 쉽지 않아요.
예, 그런 글씨체로 그 한 장짜리 계약 에이포 용지에 딱 써갖고 그냥 그거면 땡이에요.
한 장짜리 에이포 용지에 내용이 별로 없어.
근데 동아기획이 좋았던 게 판을 내오라 그래놓고 그 음악에 대해서는 전혀 터치를 안 하셨어요.
아, 아티스트를?
예, 믿었으니까.
어.
그냥, 그냥 믿고 맡겼어요. 마음대로 해라.
김영 사장님은, 우리 대장님은 그러질 않았어요. 자유방임주의. 니들이 알아서 해. 나는 관여 안 할게. 너희들의 음악 세상을 믿는다.
막 하다가 이제 타이틀곡을 노래할 때쯤 쓱 녹음실로 와요. 그런데 딱 흥할 것 같다. 그러면 쓱 보너스를 흰 봉투에 <laughs> 넣어서 주고 가죠. 예. 그런 식으로 자유롭다는 거 자체가 가장 잘한 계약이죠. 동아기획과. 다른 데보다 훨씬 자유롭고 방송 안 나가, 나가기 싫으면 안 나가도 되고. 예. 그렇죠. 그게 동아기획의 어, 장점이었네요. 지금 생각해보니까.
그때 방송을 일부러 동아기획은 좀 더 안 한 느낌이 있는 건가요? 아니면은
그럼요.
티비는 특히.
네, 있었어요.
음, 지금과 그 당시에는 방송 환경도 많이 달랐습니다. 또는 그때는 에이알을 많이 썼죠. 왜냐면 음향 상태가 그렇게 가수가 편하게 노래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에이알을 쓰는 경우도 많이 있었고, 그 당시 방송 제작의 생리와 맞추기가 어려웠던 것 같아요.
을이 되는 거에 익숙지 않은 성향들이에요. 그러니까 그냥 안 하면 말지 뭐 이런.
스타가 되고 싶어서 음악을 하는 분은 한 분도 안 계셨던 것 같아요.
그런 사람은 없었지.
네.
그래서 문제가 생긴 적이 몇 번 있었는데 유영석 씨가 그런 경험이 있을 거예요.
맞아.
자신의 얼굴을 몰라서.
얼굴을 아예 몰랐죠. 아예 몰라가지고 이 집 나오고 이럴 때도 레코드 가게 가서 이제 요즘 뭐 들을 만한 가요 있어요? 그랬더니 뭐 괜찮으니까 그거 한번 들어봐라. 이러고 줬어요. 근데 그게 푸른 하늘이라고.
자기 앨범을.
네, 내 앨범을 이렇게 내 얼굴이 거기 그려져 있거든요.
아, 심지어.
예.
방머리, 방머리 하는 사람하고는 다르잖아.
아니 그 일 집에서, 일 집에서 구별을 못 해가지고 이 집은 그래도 비슷하게 나가는데 내가 산 건 이 집이야.
박학기 씨 같은 경우에 손지창 씨로 오해를 했, 손지창 씨로 오해를 했다고.
아,
아니, 어, 누가?
티비를 하도 안 나오니까.
아, 제가, 아, 제가 방송을 별로 안 했는데
네.
예.
어, 노래는 향기로운 추억이 좀 많이 알려졌었어요.
예.
앨범 차트 같은 건 높고 라디오 순위는 막 일, 이 위를 하는데 방송을 안 하니까 잘 모르잖아요.
네.
그러다가 껌 광고가 있었어요.
네.
껌 광고에 그 노래가 쓰였어요.
오, 우희진 씨. 예.
어, 기억나네.
야, 우희진 씨 이뻤죠.
그러니까 문제는 이제 제 이름 노래 박학기인데 사람들은 저걸 보고 여기 좀 이따 나오는 남자가 박학기로 안 거죠. 그게 비극이었죠.
이제 박학기가 완성이 되는 거죠?
예, 이걸 사람들은 이, 얘를 박학기라고 생각한 거죠. 안, 안 편하더라고요, 티비가 그때는 이렇게. 티비는 특히 노래를 짧게 해달라고 해서 향기로운 추억이 오 분인데 그걸 한 이 분 삼십 초 이런 식으로 이렇게 편집해서 해야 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또 어릴 때니까 자존심도 많고 그럴 때니까 그렇게 하면서까지 하기 싫다 뭐 이런 것들도 있었던 것 같고.